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미니어쳐빌리지 하트 미비리 하트입니다.
저는 이 녀석의 친구입니다.
지우임.
지우임입니다.
오늘은 잠깐 일로 봐. 제티 브라우니를 만들 건데요.
오늘은
준비부터 소개해볼게요. 제티 3봉지, 소주잔과 계란, 그래.
<laughs> 그냥 이 계란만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섞을 거하고 우유, 그리고 밀가루예요.
우유, 밀가루,
그리고 요 통이 필요합니다. 꽤 오목해야 돼요.
그리고 섞어준 젓가락 맞어? 자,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
자,
우선은 제티 3봉지를 넣어줍니다.
이거 마지막에 한꺼번에 섞을 거예요.
중간중간에 섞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아, 위스크 가져올까? 위스크 이거 말고?
해 그냥.
거품기? 조그만 거품기인데.
그냥 합시다. 우린 소박한.
아, 저 거품기를 하자. 내가 가져올게.
네. 자, 이거 다 짜주시고 계란은 계란이
계란 까주셔야 되는데, 야, 우리 하얀 계란 먼저 놨어야 됐어. 하얀 거 빼야 되니까.
자, 여기 계란 하얀 거 꼭 안 빼도 되긴 한데, 자,
너 계란 잘 깨냐?
이렇게
조심히 깨라.
해야 되는데 됐고요.
여기 위에다 놔. 아, 그래. 다음에 밀가루 인 아빠 숟가락이라는데, 잠시만요.
숟가락 한 스푼 넣어야 돼, 한 스푼.
아빠 숟가락 한 숟갈. 투하.
가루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우유를 넣습니다.
이제 우유를 넣으셔야 되는데요. 너 조심해라, 진짜.
정말 조심, 정말 조심조심.
힘 조절 조심.
이렇게 정말 조심스럽게 따라줍니다. 오, 이렇게.
진짜 조금만 넣어, 조금만.
잠깐만.
진짜 개미만큼만. 오케이.
자, 이 정도 이제 다 넣을 건 다 넣었습니다. 이제 미니미니한 거품기님으로 제가 먼저 섞어볼게요. 일단은 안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
10번씩이다.
아무튼 이렇게 섞어요.
자, 이거 섞으면 제가 한 번씩 말해. 계란, 제티 3봉지, 밀가루, 우유, 아빠 숟가락 하나씩 넣으시면 됩니다.
그리고 이거를 다 섞은 이게, 근데 이게 덩어리가 엄청 많이 생기네요.
내가 섞을게.
하지만 점점 덩어리는 사라진다는 불편한 진실입니다. 그냥 다른 간단한 음식들하고 달리 되게 일찍 끝나서 좋아요.
불편한 진실.
전자레인지 몇 분?
3분.
죄송합니다.
3분 요리 오뚜기 카레. 아니, 아니구나.
자, 이 정도면 됐고, 또 이제 다. 지금 이게 좀 어떤 상태냐면요.
되게 많이 걸쭉함.
보시는 만큼 그렇게 또 많이 약간
야, 밀가루 지금 다 덩어리 줬어. 우리가 채를 안 넣어서.
약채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야, 그만 넣어, 밀가루.
아니, 아빠 밀가루 그거 보니까도 좀 많이 넣었었잖아.
뭔가.
빨리, 빨리 섞어.
쉐케쉐케 더 양을 더 늘리기 위해서 재료를 좀 더 넣을게요. 제티 하나만 더 넣을까?
안 돼.
이렇게 섞어줘. 이게요, 지금 느낌이 어떻냐면요.
근데 내가 나머지 내가 다 할게.
걸쭉한데 약간 찐득한 그런
그게 걸쭉한 거야, 바보야.
그게 브라우니의 묘미죠.
왜 계란 때문에 그래요.
맞아.
밀가루도 있고.
오! 죄송해요. 계란님이 찍히셨네요. <laughs> 자, 계속 섞습니다. 자, 이제 덩어리 이게 안에 이제 다른 잡티가 보이지 않도록 이 정도 해주시면 되고, 이제 거품기 있는 걸 덜어냅니다.
오, 똑똑해. 우리 아가.
자, 무시하고
자, 이걸 이제 어디다가 한다고요?
전자레인지에 3분 돌려주시면 됩니다.
전자레인지 몇 분?
3분입니다.
일시정지. 정확히 3분. 이거 다 부풀어 올랐어.
대박이죠.
전자파 먹는 중. 얘 우리 얼굴 안 보이게.
자, 이렇게. 자, 엄청나게 부풀어 올렸어요. 모르는 사이. 네, 보시면 이렇게 부풀어 올랐어요.
네, 보이시죠, 여기? 야, 30초, 30초. 1, 1, 3, 4. 하나, 둘, 셋. 난 천재인데?
자, 이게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돼요.
저는 근데 뜨거운 걸 잘 만져서. 아, 뜨.
이게 모양이 몹시 이상합니다.
이렇게 되는데, 이게 제가 다 익었다는 걸 표시해볼게요. 요거 지금 쇠 젓가락이거든요? 아무것도 안 묻어나오죠? 여기 보시면 깨끗하다. 그래서.
보송보송해요. 자, 그럼 이거를 먹겠습니다. 바이. 자, 지금 먹고 있습니다.
먹어볼게요.
완성되는 건 끝났고요. 이게 완전 부드러워요. 보들보들한 스펀지 같은 느낌?
이거 봐봐요. 이거 이렇게 해보면.
그래서 먹을 수 있는 스펀지 같은 느낌이에요. 보기엔 그냥 똥덩어리 같기도 하지만 진짜 맛있어요. 그럼 다음 거 돌아오겠습니다. 네, 마지막 한 조각이에요. 보들보들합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자, 보시면 텅 비었습니다.
안녕!